원디는 요즘 자주 곳은 어디든 어디신가요?
저는 어, 요즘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걸어보고 있습니다. 요즘 날도 좋아가지고 꽃들이 예쁘게 많이 펴 있더라고요. 걸어보고 싶은 곳. 그러면 저는 문경새재를 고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르무통이 걷는 즐거움을 오프라인에서 처음 전한 곳이거든요. 자연이 멋지게 펼쳐져 있어서 정말 걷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엔 저도 르무통을 신고 꼭 함께하고 싶어요.
같이 걷기.
같이 걷기.
왜요?
부모님이랑 같이 걷고 싶어요. 안 그래도 최근에 르무통을 선물 드린 이후로 편하다고 너무 좋아해 주시거든요. 요즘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었는데 조만간 가족 다 같이 신고 나란히 좋은 시간 보내보고 싶습니다.
어?
음, 저는 업이요. 르무통 신발이야 뭐 모든 제품이 다 편안하지만 이번에 나온 업은 신고 걷자마자 기분까지 좋아졌어요. 이 편안함을 꼭 함께 경험하고 싶습니다. 걷는 즐거움을 알게 된 뒤로 일상이 정말 달라졌어요. 앞으로도 르무통과 함께 편안한 걸음으로 하루를 같이 채워가 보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